이제 일월 이십일 트럼프 취임식 이후에 미증시가 계속 상승할 거다. 올해처럼 내년도 미증시는 강할 거다. 그렇게 예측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올해 미증시가 강했던 이유는 파월과 옐런이 바이든 정부의 재선을 위해서 유동성을 계속적으로 풀었다고 제가 빌드업했다고 영상에서 계속 언급했습니다. 그럼 이제 내년 증시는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보려면 파월의 발언에 대해서 주의 깊게 봐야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파월의 발언에 대해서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고 체크해야 됩니다. 함께 살펴보죠. Let's go! 최근 있었던 미 대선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십일월 팔일 바로 다음 날 연준은 미국 기준금리를 이십오 비피를 추가 인하를 했습니다. 그 이후의 발언은 비둘기적에서 매파적으로 약간 변했는데요. 그래서 성명서 발표 이후에 시장이 조금 혼란스러웠습니다. 일부 문장이 사라졌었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긍정적인 문장은 이 빨간색 줄을 그어놓은 이 문장인데요. 노동시장 상황이 전반적으로 완화되었고 실업률이 다소 상승했지만 아직까지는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이 파란색 글자는 약간의 매파적인 발언으로 볼 수 있는데 해석해보면 인플레이션은 진전을 이뤘다. 위원회의 목표 이 퍼센트를 향해서. 하지만 여전히 다소 높은 수준이다. 이 문장에서 progress, 진전되었다. 이전에는 보다 진전되었다. 이런 단어였는데 수정됐고요. 그리고 또 삭제된 문장은 있는데 그 문장이 여기 문장이랑 비슷합니다. 일단 삭제된 문장은 여기에 없지만 이 문장을 해석해보면 위원회는 판단한다. 고용과 인플레이션 목표에 따른 위험이 대략 균형을 이루고 있다고 판단한다. 이 문장이 이전에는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 목표에 대해 더 큰 확신이라는 문구였는데 그 문구가 삭제됐고요. 이렇게 성명서를 봤을 때는 기존의 스탠스에 변화가 생긴 건가 뭐 시장이 우려했지만 기자들 질의응답에서는 이런 의문이 해소됐는데요. 먼저 이 퍼센트 목표치에 대해서 보다 진전을 이뤘다 해서 그냥 진전을 이뤘다 이렇게 문구를 삭제한 거에 대해서는 파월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구월에 첫 금리 인하 당시 목표를 달성했고 현재는 더 강한 단어를 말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리고 피씨이 물가 지표를 모두 확인하고 있는데 실질적 진전을 하고 있다고 인정했고요. 그리고 십 년물 국채 급등에 대해서는 물가 영향이 아니라 강한 경제 성장 때문이라고 얘기했고요. 마지막으로 고용시장에 대해서는 파업과 허리케인 영향으로 고용지표가 들쑥날쑥하게 움직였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만약 트럼프가 파월에게 사임 압박을 가하면 어떡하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파월은 사임 요청이 들어와도 그럴 생각이 없고 대통령은 법적으로 연준 이사들을 해임할 수 없다고 말했고요. 그리고 법적으로 이런 절차에 대해서도 가능하지 않다라고 선을 긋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때는 뭐 팩트를 얘기한 거지만 향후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겠죠. 바이든 재선을 위해서 파월과 그리고 옐런 미 재무장관이 같이 고용지표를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고용시장에 위기를 불러왔고 그에 따라 빅 컷 금리 인하를 단행했었던 파월입니다. 그 당시 트럼프가 미 대선 전에 절대 금리 내리지 말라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무려 빅 컷 오십 비피 금리 인하를 하면서 유동성을 시장에 공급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판이 바뀌었죠. 일단 파월의 연준 의장으로서의 임기는 이십육 년, 그리고 이사로서의 임기는 이십팔 년에 끝납니다. 여기까지는 십일월 팔일 날 연준이 기준금리 인하하고 나서 파월의 발언이었고요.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발언은 최근 십일월 십삼일 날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그리고 십일월 십사일 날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가 나오고 나서 파월 의장이 컨퍼런스에서 발언한 걸 살펴보면요. 스탠스가 확 바뀌었습니다. 바이든 재선을 위해서 힘쓸 때는 옐런과 같이 고용지표 만지작 만지작하고 빅 컷으로 금리 인하하면서 시장 유동성 풀고 미증시 상승 이끌고 점진적 금리 인하를 계속할 것이라는 스탠스가 이제 앞으로 있을 십이월에는 동결하겠다는 스탠스도 바뀌었습니다. 트럼프 입김이 들어가고 눈치를 보고 있겠죠. 살펴보시면 실업률은 사 점 일 퍼센트로 역사적으로 낮은 수준이다. 이 말은 예전부터 제가 맞는 말이라고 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실업률 차트를 보면 사 점 일은 역사적으로 낮은 수준이 맞고요. 근데 칠월에 사 점 삼이 나왔을 때 샴의 법칙이라고 하면서 증시에 공포를 줬고, 그래서 팔월 오일날 블랙 먼데이 쇼크가 국내 증시에도 일어났었고요. 그때도 저는 실업률이 낮은 수준이고 실업률로 끌어내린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미 경제가 너무 강하다. 경제가 금리 인하를 서둘러야 한다는 신호를 안 보내고 있다라고 발언했고요. 구월에 빅 컷 금리 인하를 하고 십일월에 이십오 피 금리 인하를 한 행동과는 약간 상반되는 말이죠. 그리고 세 번째, 중립금리를 얘기하면서 careful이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뭐라고 말했냐면 중립금리에 접근함에 따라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속도를 늦출 수가 있다. 즉 동결을 강력히 시사하는 발언이죠. 그리고 네 번째 발언이 정치적인 약간 의도가 들어간 발언이었는데요. 연준은 연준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를 초과 달성하는 시기를 추구할 수 있다. 즉 물가 목표치 이 퍼센트를 상회하는 기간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이 말을 해석해보자면 트럼프에게 계속 내가 점진적인 금리 인하를 안하고 트럼프의 정책 속도에 맞춰서 가겠다는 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연준이 독립된 기관이라고 해도 대통령이 계속적으로 압박을 가하고 대통령과 사이가 안 좋을 수 없으니 스탠스를 약간 바꾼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한국은행의 스탠스입니다. 한국은행이 시월 십일일에 미국이 금리 인하 하자마자 바로 따라 내렸고요. 이때도 따라 내리면 안 됐었다고 제가 계속 얘기했습니다. 결국 앞으로 있을 십일월 이십팔일에는 무조건적으로 금리를 동결해야 하고요. 제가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매일 시황을 쓰는데요. 여기 동결이라는 단어로 검색해보면 제 의견이 나오는데 좀 보시면요. 우선 시월 칠일 날 말했던 걸 보면 일단 미국 상황으로 보면 다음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를 하지 않고 동결하는 게 맞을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미 대통령이 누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옐런의 돈풀기가 끝날지 안 끝날지 불확실한 상황. 미 대선 이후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짜 지표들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시월 이십사일 날 미국이 금리 인하를 팍팍 할 거라고 예상하고 버티던 한국은행이 미국이 고금리 장기화 동결 가능성이 있는 와중에 앞으로 행보가 어떨지 기득권을 위한 나라 대한민국. 그리고 십일월 오일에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를 할지 동결을 할지 페드워치 기준으로는 이십오 비피 인하가 확실한데 최근 발표된 각종 지표를 보면 고금리 동결 장기화가 맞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팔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일월 이십팔일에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동결해야 합니다. 여기서 또 인하하면 원달러 환율 상승을 막을 수 없고 시중은행 대출금리 상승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일월 십오일 여러가지 각종 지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씨피아이 여러가지를 봤을 때 강한 노동시장 그리고 금리 동결 가능성이 상당히 올라갔다. 자, 최종적으로 우리는 고금리 장기화 그리고 중립금리 삼 퍼센트대를 생각하면서 현금을 꾸준히 쌓아가야 된다는 점입니다. 현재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삼 점 이오 퍼센트인데요. 벌써 중립금리 범위 아닙니다. 파월의 스탠스가 미묘하게 바뀐 것을 참고하면서 우리는 무리한 대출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이상입니다. 안녕!
왈.